하나님 한 분만 사랑해요.
그리고 이거 B,
하나님 한 분만 섬겨요.
B, B, B.
나를 먼저 사랑하시고 날 위해 예수님 보내셨죠.
서리야, 이거 연습해봐, 이제.
하나님 한 분만 사랑해요. 하나님 한 분만 섬겨요.
이거 A, B, C, D, E까지 연습해봐.
날 사랑하신 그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며 살래요.
D, E. 이거 이렇게.
그리고 또 하나님 하면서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A, B, C, D, E까지 해봐. 일단.
함과
엄마, 이거 하면 이거 이런 엄마.
부모
그렇게 쓸 거야?
교육하기에
서린아? 그게 어려운데? 귀찮고.
유익하유 유익하니
이거 지금 이거 보고.
디모데후서
이렇게 하면 돼.
유익하니 이제 됐어.
엄마가 이렇게 해볼게. 이거를. 자, 여기 한번 따라 해봐. 이렇게 하면 볼게.
나의 생각도 나의 마음도 주님을 고백하기 원해요.
딱 있지? 그냥 요렇게. 이거는 요렇게 돼 있는데 원래는 이렇게. 딱, 딱 해봐.
나의 눈빛도 나의 몸짓도 주님을 향하기 원해요.
여기 한번 해봐. 여기 딱 맞게 칸에. 오, 맞아, 맞아. 엄마보다 잘했다. 응, 잘했어. 바가지 모양이야. B. 이게 B야.
주님 사랑해요.
대문자 B 한번 써줘봐라. 그 옆에.
나의 입을 열어서 주님
대문자 B 한번 써봐. 응, 대문자 B. 작은 거. B. 큰 B 한번 써봐.
사랑해요. 아니,
A, B.
나의 입을 열어서 주님 사랑해요.
대문자 B 써보라고. 이건 소문자 B. 응, 얘랑 같은 거. 응. 이거랑 이거랑 같은 거.
아,
뭐가 안 맞아?
이건
틀렸어.
아, 그래?
뭐가 안 맞았어.
연습해 그럼. 아, 연습을 다시 해 그러면.
이거는 소문자 B. 아, 맞아.
여기까지 연습 한번 다시 한번.
어, 천천히 해봐.
응, B 써봐.
어.